예, 엄지공주도 한마디. 예.
나보고 하라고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엄지공주 얘기는 생각나면 나중에 다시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원종환입니다. 아, 어제 저는 어, 마지막 인사를 해서 네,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이 차 팀들 또 어, 마지막 공연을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다 같이 쓰니까 또 기분이 또 새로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일 차 때 진짜 많이 울었었는데 오늘은 안 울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어, 즐겁게 어제도 얘기했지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행복하게 다시 어, 돌아왔을 때 우리가 웃으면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웃으면서 보내주시고요. 어, 이 차 팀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. 제가 너무 미안한 게 많고 또 그런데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수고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저희 스태프분들에게 제가 한 번도 어, 감사하다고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 어, 이 자리 빌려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뭐 저 같은 배우 믿어주신 연출님께도 감사드리고 어, 회사도 감사드리고 모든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